안녕하세요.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또 참외를 가지고 참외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이제 주말 농장에서 참외를 전부 이제 수거해 왔어요. 이제 그래서 이렇게 이제 파란 이 참외는 먹을 수가 없어서 또 옛날에 어른들이 하는 걸 보고 지금 참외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지금 요거는 속을 미리 파놨어요. 여기 이제 파놓고 몇 개 이제 뭐 더 본다면 여기 이렇게 이제 참외가 이렇게 생겼네요. 그래서 꼬다리 따고 제가 요거는 이제 미리 좀 씻어놨습니다. 해놓고 자, 반 잘라서 뭐 이렇게 속을 파겠습니다. 속을 파고, 아, 이거 노랗게 해서 먹어야 되는데 뭐 무배추 심어야 되니까 이걸 다 뽑았습니다. 그래서 아까워서 또 이걸 또 재활용은 아니지, 이걸 또 활용해 보려고 이렇게 참외 장아찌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한 두 개만 제가 이렇게 꼬다리 따내고, 참 옛날에 어머니 하는 거를 봐놓기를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먹고 살고 하니까, 아, 참. 자, 이렇게 파내고, 맛 없으면 어쩌지 근데. 자, 제가 또 뭐 이거 전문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 보고 그냥 뭐 흉내 내보는 겁니다. 자, 뭐 따라 했다가 또 망쳤다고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제가 뭐 그냥 이렇게 놀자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 파냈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두 가지 방법으로 담아 보려고 했는데, 뭐 TV도 보고 유튜브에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통에다가 일단 자, 참외를 이렇게 놓습니다. 참외를 밑에다 자, 4개 놨어요. 그 다음에 설탕을 그냥 뿌리겠습니다. 설탕을 자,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뭐 TV 보네. 그 다음에 이제 소금을 또 뿌리겠어요. 자, 소금. 그 다음에 또 이제 자, 2개, 4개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엔 뭐 이제 요즘 심심하게 바꿔야죠. 소금 먼저, 소금 먼저, 그 다음에 이제 설탕. 자, 이렇게 해서, 어구, 어구, 바깥으로 나가네. 아, 나이가 드니까 손이 떨려요. 이거 큰일 났네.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하나, 둘, 셋, 넷 놓고 다시 또 이제 이번에도 소금, 소금, 그 다음에 이제 설탕. 자, 이렇게 해서 딱. 그 다음에 또 다시 이제 하나, 둘, 셋, 넷. 이번엔 이제 설탕 먼저 뿌리겠습니다. 설탕 뿌리고, 설탕 좀 더 뿌리고, 그 다음 소금 뿌리고. 그러니까 설탕하고 소금만 뿌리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진짜 너무 간단해. 엊그제 뭐 TV 보니까 뭐 이렇게 하는 거 나오더라고요. 뭐. 그래서 이렇게 놓고 소금 설탕만 넣고 뚜껑 닫아서, 아이고 안 닫히네. 자, 이렇게 일주일 있다 먹으면 된대요. 근데 뭐 이제 2, 3일 있다 한번 뒤집어 주는 거는 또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하나 됐어요. 자, 이렇게 이제 하나는 여기다 담아 놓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참외가 더 있으니까 두 가지 방법을 해보려고 해요. 여기 지금 참외가 많이 있으니까. 자, 지금 제가 통이 없어요. 지금 갑자기 살림을 또 나와가지고 이제 살림살이가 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 소주 담금주 샀던 통에다가 이제 요번에 건 담겠어요. 요번에 거는 여기다 그냥 무조건 넣을게요. 이 통이 좁으니까. 자, 나머지 잔 거 그리고 막 굴러 떨어진다. 자, 요거 이제 속 파낸 참외를 여기다 담겠어요. 어느 정도 되나? 아, 요거는 안 다듬었는데 그냥 넣어보지 뭐. 맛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나중에 볼 겸. 자, 얘는 한번 통으로 그냥 넣어보겠습니다. 얘도 그러네. 아, 이게 너무 귀엽게 생겼죠? 땅콩 같이 생겼어. 야, 이 재미에 또 이 농사를 짓는다니까요. 그냥 넣겠어요. 얘도 그냥 넣겠어. 나중에 맛이 어떻게 되는지 가봐야 나도 몰라. 자, 그래서 이렇게 괜히 백종원이한테 욕먹어 매일 이런 거 따라하다가 진짜 욕먹을지 모르지만, 양이 이렇게 적당히 딱 맞네. 신기하게 또 희한하네. 아니, 이렇게 딱 맞네. 야, 내가 또 버리는 거 되게 아까워해요. 촌놈이라 뭐 이렇게 아까운지 그냥 버리는 게 없어. 잘 됐네. 너무 딱 맞네. 완벽하게. 자, 요거는 이제 뭐 장아찌가 그렇더라고요. 뭐 상하지 않게 해서 간이 배면 되니까 여기다는 이제 갖다 손을 좀 씻고 할게요. 손을 씻고 여기다 이제 뭐를 넣냐면 일단 이제 간장을 넣겠어요. 간장. 뭐 간장 제가 사왔는데, 2컵 넣겠어요. 2컵. 지금 저도 감 잡아가지고 그냥 하는 거예요. 자, 이게 해서 2컵 넣겠습니다. 간장. 원래 이제 끓여가지고 식혀서 넣어야 되는데 일단 그냥 넣겠어요. 그리고 내일쯤 이제 다시 쏟아서 끓여서 다시 식혀서 부으면 되니까 일단 간장. 지금 뭐 촬영하려니까 지금 뭐 그냥 일단 간장 하나 넣겠어요. 자, 하나 더 넣겠어요. 이게 맛있어야 되는데 진짜 이러다 다 간장만 다 버리겠네. 이 비싼 간장만. 자, 간장 2개 넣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간장을 넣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하나씩만 넣겠어요. 물 한 컵 넣겠어요. 물 한 컵. 자, 물 한 컵. 자, 물 한 컵 넣고, 어느 정도 양이 맞는지 모르겠네. 물 한 컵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식초도 한 컵 넣겠어요. 식초 한 컵. 식초 한 컵. 식초. 어우, 시큼하다. 이거 잘 안 나오네. 자, 식초 한 컵.
자, 이 가을에는 진짜 뭐 지금 토마토도 그래. 토마토도 지금 이렇게 파랗게 있는데 너무 아까워. 가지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이제 내일은 봐서 이제 이따가 밭에 가서 토마토 이제 이렇게 파란 거 따오면 그 토마토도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그래요. 뭐 그냥 간장에 담가서 먹는 거죠 뭐. 너무 장아찌가 많아가지고 좀 걱정입니다만, 자, 하여간 혹시 뭐 장아찌 드시고 싶은 사람, 이거 뭐 참외 장아찌 드시고 싶은 사람 연락하세요. 원흥으로 오시면 제가 참외 두 개 뭐 이렇게 들고 나갈게요. 자, 식초 봅니다. 식초. 자, 간장 2개 넣고 물 하나, 식초 하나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설탕도 하나 넣겠습니다. 설탕 하나. 설탕 하나를 대중하기가 좀 어렵네. 여기다가 따르죠 뭐. 설탕 하나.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이거 왔어요. 아, 근데 아, 진짜 뭐 누를 것도 없이 딱 맞게 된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면 근데 전부 다 벨까? 근데 아, 물이 이 정도밖에 안 나서 여기가 좀 걱정이네. 이걸 어떻게, 무슨 소린지 잘 모르겠어요. 아, 달다. 아, 이게 뭐 뚜껑 닫고 흔들어 가지고 뭐 할까? 아니면 여기다가 원래 소주는 없는데 소주도 좀 넣을까 그래. 소주 넣으면, 네, 소주 넣으면 제가 소주도 넣으면 이제 상하지 않으니까, 알코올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또 여러 가지 맛이 중화되면 또 좋을 수도 있지만 소주도 한번 한 컵 정도 붓겠습니다. 조금 더 붓까요? 자, 이렇게. 근데 이것저것 짬뽕으로 해서 만드는 거야. 뭐 원칙이 없어. 답이 없어. 인생 사는데 답이 없더라고. 아니, 학교 다닐 때는 매일 답 찾느냐고 고생했는데 나이 들으니까 답을 안 찾아도 돼. 너무 좋아. 인생이 너무 좋아. 그래서 인생이 말년되니까 쉬워. 그래서 뭐 인생이 뭐 그렇잖아요. 요즘 내가 부처님 공부하지만 뭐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 그랬잖아. 색이 공이고 공이 색이래. 그러니까 뭐 상관없어. 간장이든 소금이든 장아찌든 뭐 만들어 먹으면 되고. 자, 이렇게 흔들어서 어우, 비주얼이 나오네. 자, 이렇게 해서 완전히 여기까지 채워야 되는데 지금 또 너무 짤 수도 있고 맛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흔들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내일쯤 이제 이 간장물을 빼서 끓여서 다 식혀서 이제 다시 붓겠습니다. 그때 이제 모자르면 뭐 식초 조금 더 추가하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다 담근 걸로 하겠어요. 그러면 자, 요쪽에다가 자, 요렇게 이제 두 개. 자, 이 비주얼이 어떤가 한번. 자, 요렇게 해서 두 개 오늘, 아, 오이, 아니 뭐야, 참외장아찌 두 개 담궈봤습니다. 맛은 나중에 제가 이제 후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재미없는 영상 보시느냐고 지루하셨죠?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